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가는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네, 항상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 보면 제 마음이 참 너무 좋아요. 우리 하나님 보시기엔 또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면 이 자리 설 때마다 굉장히 여러분들을 진짜 환영하고 축복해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언제나 정말 이 말씀 꼭 붙잡고 또 새벽 제단 사모해서 하나님과 늘 관계를 바로 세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 TV 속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마음에 큰 울림과 감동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드라마나 영화, 연극 또는 뮤지컬 이런 것에 출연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들을 향해 탤런트, 배우 또는 연기자라고 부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들이 분명히 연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가만히 그 연극을 그리고 그 영화를, 드라마를 보고 있노라면 울다가 웃기도 하고 그리고 또 화를 내다가 갑자기 기뻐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그들로 인해서 막 무척 행복해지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없으신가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이들의 연기 속에서 마치 우리가 그 배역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이 배우들의 연기와 우리의 감정을 하나로 묶는 감정이입이 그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정이입이 제대로 일어나게 되면 아까 앞에서 말했던 울림과 감동이 우리에게 생겨나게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런 감동이 생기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바뀌어지게 되고 우리가 전혀 전에는 선택하지 않았던 선택들을 그리고 새로운 결단들을 내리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영향을 줄 정도로 연기를 매우 잘하는 이 배우들을 향해서 우리는 그들을 국민 배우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그러면서 그들을 칭찬하기도 하고 굉장히 나와 사실 한 번도 만난 적도 없는데 굉장히 가까운 사람처럼 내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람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것이 이제 그 배우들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우리 팬들의 마음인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 국민 배우 뺨칠 정도의 메소드 연기를 선보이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한 여인인데 이 여인이 이러한 연기를 열연하게 된 배경은 이렇습니다. 다윗 왕이 유부녀였던 밧세바를 범하게 돼요. 그래서 간음죄를 짓게 되었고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녀의 남편인 우리아를 아주 치열한 전장 속으로 최전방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편지를 써서 우리아를 최전방으로 전쟁의 선두에 보내놓고 군사를 뒤로 빼라 라고 명령을 해요. 그래서 우리아를 죽게 만드는 살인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일생일대의 실수는 두고두고 다윗 가문의 올무가 되어서 계속되는 고통과 슬픔을 그의 가문 가운데 가져다 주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죄는 다윗의 맏아들이었던 암논이 이복 동생이죠. 동생인 이 다말을 성폭행하는 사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 가문의 고통과 슬픔이 시작되어지죠. 그리고 이 일 후에 이 사랑하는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이 이 자기의 친동생을 이렇게 범한 이복형이죠. 형제인데 이복형이에요. 그런데 이 암논을 죽이고 외가댁으로 도망가게 돼요. 그리고 그 외가댁에서 3년이라는 시간에 피난살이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암논이 죽은 지 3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고 이제 서서히 장남을 잃은 슬픔에서 다윗이 벗어나게 됩니다. 서서히 장남을 잃었던 그 마음이 이제 무뎌지기 시작하자 이제는 외가로 떠나서 외가로 도망가서 3년이나 눈앞에 보이지 않던 그 압살롬이 그리워지게 되죠. 그리고 그 압살롬을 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잘 알고 이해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과 굉장히 가까이 긴밀하게 지내던 요압 장군이었습니다. 이 요압 장군이 이 둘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드고아로 사람을 보내서 그곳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오고 그녀에게 모종의 일을 부탁하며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오늘 새벽에 읽은 본문이죠. 이 본문이 시작되어집니다. 요압은 다윗 왕과 아주 오랜 세월을 함께 했기 때문에 척하면 척하고 알아들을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다윗이 외삼촌이에요.
다윗이 외삼촌이고 요압은 조카인 것이죠. 삼촌과 조카의 관계입니다. 또 전장에서는 막 수십 년을 같이 생활하고 서로 목숨을 함께 나누었던 친밀한 동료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왕과 신하의 아주 특별한 관계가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죠. 이런 특별한 관계라서인지 모르지만 이 요압 장군은 다윗 왕이 지금 어떠한 딜레마에 처해 있는지, 그의 마음이 어느 곳에서 어느 곳으로 흐르고 움직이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었던 그러한 관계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이었지만 다윗의 맏아들인 암논을 죽인 살인범이었어요. 형제를 죽인 인륜과 천륜을 동시에 저버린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이스라엘이죠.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가까이 하며 그것을 자신의 정치 이념으로 삼고 이 말씀에 따라서 정의의 본을 보여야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비록 자신의 아들이긴 하지만 이 압살롬을, 천륜과 인륜을 동시에 저버린 압살롬을 용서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 압살롬을 용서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죽은 첫째 아들 암논에게도 못할 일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이 살아있는 아들이 보고 싶은 아버지의 마음 또한 다윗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근심만 쌓여가는 이 상황 가운데 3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버리게 되었고, 이 다윗이 압살롬을 그리워하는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너무 당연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이러한 다윗의 진퇴양난을 잘 알고 있었던 요압 장군이 묘수를 하나 생각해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등장했던 여인이 바로 드고아 여인입니다. 요압 장군은 모종의 방법을 제안하면서 드고아에서 데려온 이 지혜로운 여인에게 마치 초상난 여인처럼 상복을 입고 머리에는 기름도 바르지 않아서 막 이렇게 관리를 안 한 것처럼, 그리고 오랫동안 죽은 사람을 애도했던 이 슬픔에 처한 과부로서 자신을 꾸미라고 이렇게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드고아 여인이 실제로 이러한 일을 겪어봤는지 또는 그 슬픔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가 확인할 길은 없지만, 어쨌든 지금 요압은 이 여인에게 너무 슬퍼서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연기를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으며, 또 드고아 여인은 그의 지시를 받고 그 모습을 그대로 연기하게 됩니다. 먼저 드고아 여인이 이 다윗 왕에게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닿도록 그렇게 엎드린 후에 자신을 좀 도와달라고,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요청합니다. 다윗 왕이 대체 무슨 일이냐며 내가 어떠한 도움을 너에게 줄 수 있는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녀는 먼저 자신이 남편의 죽음으로 인해 참된 과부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며 동정심을 자아낸 후에 자신이 하고자 했던 본론을 꺼내 놓게 됩니다. 이 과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서는 그 당시에는 전혀 생계 활동을 할 수가 없는, 여인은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남편이 죽어서 과부가 되었다면 굉장히 힘든 그러한 상황에 속해 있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내가 정말 힘든 상황 가운데 당신만이 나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라는 표시를 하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그녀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들에서 서로 싸우다가 주변에서 이 둘의 싸움을 말려줄 사람이 없어서 그만 형이 동생을 죽이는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온 집안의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동생을 죽인 그 아들을, 그 형을 내어놓으라고 드고아 여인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지 않아도 작은 아들을 잃은 이 여인은 너무 슬프고 괴로운 상황인데 자칫 잘못하면 큰 아들까지도 잃어버리게 되는, 그래서 하루아침에 두 아들을 모두 잃어버릴 처지에 이 여인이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이 온 가족들이, 온 족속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그들이 정의로워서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실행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동생을 살해한 이 형을 죽여서 동생의 원수를 갚아야 한다라고 아우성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의 의도는 이 동생을 죽인 죄를 갚는다는 명목으로 형까지도 죽여서 장남으로서 그에게 돌아가야 할 상속 재산을 자기들이 가로채기 위한 그러한 어떤 불손한 의도를 가지고 이 여인을 핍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아들의 살인사건이 드고아 여인에게 실제 일어났는지 아니면 그저 요압에 의해 꾸며진 각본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드고아 여인은 다윗 왕 앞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제발 이러한 사태만큼은 막아달라고 그렇게 연기를 했던 것입니다. 다윗 왕은 이 여인의 간청을 다 들은 후에 이 드고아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며 어떤 사람도 여인의 장남을 해치지 못하도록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도록 막아주겠다고 그렇게 다윗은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윗의 확답을 들은 이 여인은 이제야 비로소 압살롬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거론합니다. 왕이시여, 왕은 장남인 암논을 이미 잃으셨는데 이제 차남인 압살롬까지 돌아오지 못하게 한다면, 계속 외가에서 그렇게 숨어서 지내게 한다면 왕은 아들을 둘 다 잃는 것입니다. 이제는 압살롬을 그만 용서하시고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라고 간청을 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마음의 결단을 내린 다윗은 이 요압을 불러서 압살롬을 다시금 불러들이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이러한 과정 가운데 다윗 왕은 비록 이 모든 일이 요압에 의해서 꾸며진 일이라는 것을 눈치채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지혜로운 드고아 여인이 펼쳤던 그 열연으로 인해 다윗 왕의 마음에 큰 울림과 감동이 생겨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녀의 눈물 어린 청원에 의해 압살롬은 복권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 왕이 압살롬을 자기 앞으로 바로 나와서 대면하도록 허락한 것은 아니었지만 최초에 그를 왕궁으로 돌아오게 함으로써 이 다윗 왕 가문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드고아 여인의 이 열연은 다윗 왕과 압살롬이 입을 맞추며 극적인 화해를 이루기까지, 오늘 마지막 절에서 화해를 이루고 있죠. 이러한 과정에 이르기까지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드고아 여인은 어떠한 여인이었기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본문에서 드러나는 그녀는 굉장히 공감을 잘해주고 위로를 잘 해주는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녀는 아픔이 많았던 여인이었을지 모릅니다. 다윗 왕이 여인의 연기에서 큰 울림과 감동을 느꼈던 것은 그 사건이 그녀와 두 아들 사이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처럼 다윗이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윗이 자신이 그 여인을 도와주지 않는다면 남겨진 첫째 아들마저도 죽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위기감을 다윗이 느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이 움직였을 것입니다. 이처럼 연기가 살아있으려면 자신이 당한 실제까지는 아닐지라도 적어도 그것을 덮을 수 있을 만큼의 그 어떤 경험들이 있을 때 마치 자신에게 일어난 일인 것처럼 그 역할에 빙의해서 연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드고아 여인은 이 드고아 여인이 두 아들을 모두 잃은 것까지는 아닐지 모르지만 이와 비슷한 상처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도 상대방을 위로하고 그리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픔과 상처로부터 그러한 아픔과 상처를 경험하고 나서 건강하게 회복된 사람, 그 사람은 비로소 이 드고아 여인처럼 다른 사람과 공감해주고 더 나아가서 그를 위로해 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잘 알 수 있는 장면이 본문 8절 9절에서 등장하는데 우리 한 번만 말씀 읽어볼게요. 본문 8절 9절입니다. 시작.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드고아 여인의 스토리를 모두 들은 이 다윗 왕이 명령을 내리려고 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 사람을 보내서 그 아들을 지켜줄게. 명령을 내리라고 해요. 그런데 이 명령은 사실 다윗 왕의 상황 가운데 똑같은 딜레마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동생을 죽인 형, 즉 살인자에게 자비를 베푸는 결정이 혹시라도 이 다윗 왕에게 누가 될까 봐 염려하여서 이런 결정에 대한 죄가가 왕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아버지 집에 있으니 왕에게는 아무런 허물이 없습니다 라고 확실하게 못 박음으로써 이 선택을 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다윗 왕에게 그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오히려 그를 격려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왕의 상처를 공감하고 위로했던 드고아 여인은 자신이 아팠던 상처만큼이나 이 아들을 잃고 상처 입었을 이 다윗을 위해 아주 method 연기라고 하죠. 그 열연을 펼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다윗 왕 역시도 이 여인을 통하여 마음의 큰 울림과 감동을 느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그 여인에게 확답을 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확답 이후에 이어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 결국에는 압살롬을 복귀시키게 되었고 가정의 극적인 화해를 이룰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장 감동을 주는 것은 바로 자신의 스토리 또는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입니다. 설사 연기를 하더라도 자신의 진솔한 경험을 바탕으로 연기할 때 거짓되 꾸며진 것을 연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진솔한 경험을 바탕으로 연기할 때 더욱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 메소드 연기를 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야기할 때는 누군가의 귀를 즐겁게 해줄 수는 있을지언정 마음을 움직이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설교를 이렇게 하면서도 예화를 들 때 누군가 겪었던 일, 누가 이런 이런 경험을 했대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제가 살아보니 이러한 경험을 했고 제가 만난 하나님은 이렇습니다 라고 할 때 훨씬 더 강력한 이 메시지가 전달되어진다는 것이죠. 사실 머리와 가슴은 불과 몇 센치밖에 되지 않지만 서로의 거리가 너무나도 멀게 느껴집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돼도 가슴이 받아줄 수 없을 때 우리는 그 이야기를 나와 전혀 다른 세상의 이야기로 치부해 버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감동받지 못하고 아무런 일도 아무런 변화도 그에게 일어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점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의 마음에 큰 울림과 감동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도 큰 울림과 감동을 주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어떠한 연기를 이 땅 가운데 펼치며 살아가야 할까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겉과 속이 전혀 다른 그러한 연기자처럼 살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서 누군가의 마음에 큰 울림과 감동을 주는 삶, 누군가의 결단을 바꾸고 뒤집어서 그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는 삶. 우리의 삶은 이러한 복음을 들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우리 교회는 매주마다 수십 명씩의 새 가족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교회와 성도들로 인해 원치 않는 상처를 받아서 떠돌다가 오시는 분도 계시고, 교회에 대해서 또는 교회 목회자에 대해서 또는 다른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무조건적인 원망과 반항심을 가지고 떠돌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큰 울림과 감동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아, 너무 아름답다. 나도 그러한 삶에 동참하고 싶다 라고 하는 큰 울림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을 오늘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삶 가운데 큰 울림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데, 어떠한 울림과 어떠한 감동을 줄 것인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복음을 들고 누군가에게 감동과 위로를 주기 원합니다. 내가 당신의 사랑을 들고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와 공감해 주기 원합니다. 내가 당신이 주시는 담대함을 가지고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키고 아파하는 영혼을 회복시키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이러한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백성으로 성도로 불러주셨사오니 주님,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떠올리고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드고아 여인이 그러했던 것처럼 저희 또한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섬기며 누군가를 회복시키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교회 다니는 사람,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담대히 보여주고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의미에 합당한 삶을 저희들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저희를 찾아와 만나 주셨사오니 주님이 저희에게 주신 복음과 사랑과 열정을 가지고 이 땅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땅 살아갈 때 의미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회복시켜 하나님께 한 영혼을 돌리고 회복시킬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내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천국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울림과 감동을 주기 원하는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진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세상 속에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큰 울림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제자광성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놀라운 사역의 역사가, 말씀의 권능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 쫓아 이 땅 살아가기 원합니다. 다윗이 말씀의 토라에 근거하여